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십이 강, 수능특강 이십이 강 물리화학, 생명과학, 지구과학의 지문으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이제 소재가 오류로 가득 찬 이야기와 맞서는 사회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글을 읽어보면서 자세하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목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영어 제목을 먼저 한번 확인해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일 번에 보면은 narratives, 이야기는 이야기인데 a road to overcoming biases, 편견이 되겠죠? 어, 편견을 극복하는, 극복하는, 극복하는 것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 번에 destructive results, 어, 파괴적인 결과, a blind faith in science, 과학에서의 맹목적인 믿음의 파괴적인 결과. 삼 번에 an open mind, 열려있는 마음 자세래요. A scientist's essential quality, 과학자의 필수적인 특징, 조건. 그 다음에 사 번에 science, 과학, the victor, 승리자랍니다. In the fight, 싸움에서의 against narratives, 이야기와 맞서는 싸움에서의 승리자. 삼, 오 번에 how, 어떻게 have fallacies developed, 이 오류는 발달하게 되었는가 throughout history, 역사 전체에 걸쳐서. 어떤 이야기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people who came before you. 자, 우리 친구들이 before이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전치사로도 가능하고 접속사로도 가능하다라는 그 사실을 알아야지만 이 문장을 우리 친구들이 네가 과학을 발명하기 전에라는 말로 해석을 안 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쌤이 미리 구조 분석을 해본 결과 우리 친구들이 헷갈릴까봐 색깔을 미리 구분해 놨는데요. 사람들을 꾸며주는 건 여기까지 해야 되겠습니다. 즉 당신보다 앞서서 등장했던 사람들은 invented science, 과학을 발명을 했다. 그 과학을 발명한 게 그 이유가 뭐냐니까 your natural way, 당신의 자연적인 방식이에요. 뭐예요? 어떤 방식? 어, 뭔가를 이해하고 뭔가를 설명하는 방식. 뭐? What you experienced. 당신이 경험한 것을 이해하고 설명하는 당신의 자연적인 방식이 is terrible. 뭐하기 때문에? 끔찍하기 때문에. 일단 여기에 노란색으로 해놓은 당신이 경험한 걸 설명한다. 지금 이 글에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미리미리 표시해 놓은 것들이 전부 다 이야기를 의미하는 것들이에요. 이야기. 우리가 말로 누군가에게 뭔가를 설명하는 걸 이야기한다라고 하죠. 그 이야기의 첫 번째 표현이 되겠습니다. When you have zero evidence, 당신이 그 어떤 증거도 가지고 있지 않을 때에 every assumption, 모든 가정은 is basically equal, 기본적으로 동등하다.
증거가 없으면은 뭐 이런 가정도 저런 가정도 누가 더 낫다 더 덜 낫다라는 식의 의미가 무의미하고 둘, 전부 다 동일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You prefer to see causes. 당신은 원인을 보기를 더 좋아한다. 뭐보다는 effects. 그 원인에 의한 효과, 결과를 보는 것보다는. 그래서 두 번째 뭘 보는 걸? Signals in the noise. 소음 속에서도 신호 같은 것들을 보기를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in the randomness, 어, randomness, 무작위, 아, 호, 그 정, 패턴이 없는 무작위 속에서도 패턴, 뭔가 규칙성이 있는 것을 보기를 좋아한다. 또 뭔가를 또 좋아한다는 말 계속 나오고 있네요. You prefer easy to understand stories. 당신은 이해하기 쉬운, 어, 이해하기를, 이해하기 쉬운 이야기를 선호하고요. 그리고 그 결과 turn, turn A into B가 나오겠네요. 맞죠? A를 B로 바꾼다라는 표현이죠. Everything in life, 삶에서의 모든 것들을 a narrative, 이야기로 바꿔버린다. 지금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죠? So that, 그 결과. 선생님이 엠알에스 삼 강에서 so that이 자주 나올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So that, 그 결과 complicated, 복잡한 problems, 문제들이 become easy, 더 쉬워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삶에서의 모든 것들을 이야기로 만들어 버린다. 사람들은 뭔가 있으면, 복잡한 게 있으면 그거를 복잡한 걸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이야기로 풀어가려는 성질이 있다. 그런 속성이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Scientists, 이제 이번엔 과학자에 등장하네요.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여러분들 같은 당신, 당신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거고, 과학자들은 work to remove, 제거하려고 애를 쓴대요. 그 이야기를. 예, 과학자가 아닌 사람들이 지어내는 그런 이야기를 야, 그 이야기 틀렸어. 과학적으로 틀린 거야 라고 제거하려고 애를 쓴대요. 그리고 to boil it, 그것을 끓게 만들어서 away. 어, away라는 동작은 어, away라는 표현은 어떤 동사 뒤에 붙었었을 때 그 동작 앞에 있는 동작을 해서 목적어를 저 멀리 보내버린다라는 이야기예요. 끌어서 끓여서 멀리 보내버린다는 건 뭘까요? 그 이야기들을 아예 없애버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예 없애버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leaving behind, 뭔가를 뒤에 남겨버리죠. Only, 오직 the raw facts. 그죠? 아무것도 뭔가 첨가되지 않은 날 것의 사실들만을 남기게 된다. 그러니까 사람, 과학자가 아닌 사람들은 뭐 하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갖다 붙이기를 좋아하고 자기가 이해하기 편하도록 편의적인 이야기를 많이 만들려고 하는데 과학자들은 그런 이야기들을 제거하고 딱 하나의 팩트, 사실들만을 남겨놓으려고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 다음 문장 볼까요? 그 다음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자, 이러한 데이터, 그러한 데이터들. 여기서 말한 그러한 데이터가 뭘까요? 그러한 데이터. 그러한 데이터가 바로 이게 되겠죠, 여러분들?
이 날 것에 이런 아무것도 가- 뭔가 갖다 붙이지 않은 그런 그 사실들, 이러한 데이터들은 sit there, 거기에 존재하게 되겠고요. 어떤 상태로? 어, 벌거벗어져 있고 노출된 상태로 존재하게 된다라고 합니다. So 그 결과 they can be reflected upon. reflect upon 하면 뭔가에 대해서 심사숙고, 깊이 생각한다는 말인데요. be 피피니까 이것들은 심사숙고 되게 된다. 누군가에 의해서 어, 이게 뭐지? 라고 깊이 생각하는 그것의 대상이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뭐가 된다? reflected and rearranged. 재배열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재배치했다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피피, 피피 구조가 되겠습니다. By new visitor, 새로운 아, each 어, new visitor, 새로운 각각의 방문객들에 의해서 그것이 재배치가 된다. 그러니까 과학적인 데이터가 남아 있으면 그거를 또 그 과학적 데이터를 접한 사람들이 다시 거기 그것에 의해서 또 그거를 다시 재배열한다. 즉 이야기를 다시 만들어낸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과학자들과 lay people은 비전문가를 말합니다. 그래서 과학자들과 비전문가들은 자, will conjure up, 자, 뭔가 생각해낸다라고 합니다. 뭐를? 새로운 이야기를. 또 이야기가 또 나오고 있죠? 어, 과학자들과 이 비전문가들은 새로운 이야기들을 뭘 사용해서, 그 데이터를 사용해서 다시 만들어내겠고요. 그리고 they will argue, 이 과학자와 비전문가들은 논쟁을 하겠지만은 그 데이터, 이 데이터가 뭐였어요? 바로 이, 이 어, 어떤 살도 붙이지 않은 이 원래 사실은 뭐한다? will not budge. 어, 조금도 움직인다라고 했는데 거기 will not이니까 조금도 움직이지 않을 것이다. 즉 사실은 누군가가 어떤 그 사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든지 간에 관계없이 말한 이야기예요. 그러한 팩트, 사실은 뭐한다? 움직이지 않는다. 즉 바뀌지 않는다라는 말이 되겠죠. They may not even make sense. 이것들은 이 they라고 하는 건 이 데이터가 되겠죠. 이 데이터는 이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make sense가 이해된다는 말이거든요. For a hundred years or more. 백, 수백, 어, 백 년 내지는 그 이상의 시간 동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은 but 하지만 과학적인 방법들 덕분에 이 이야기들은 이 이야기들은 음, 음. 이 이야기들은 어떤 이야기들입니까? 이 편견이나 오류로 가득 차 있는 이 이야기들은 will crash, 충돌하게 될 것이다. 뭐에? 사실에 부딪히면서 충돌하게 되고 그 결과 뭐다? recede, 서서히 물러나게 될 것이다. 어디 속으로? 역사의 안쪽으로 물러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되겠죠? 지금 이거는 어, 사람들은 과학을 잘 모르는 비전문가의 사람들은 어떤 하나의 과학적 사실이 있으면 거기에 살을 붙여서 자기 나름대로 이야기를 좋아하는데, 근데 과학자들은 그러한 사람들이 지어낸 이야기를 제거하고 제거하고 없앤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에 과학적인 방식들 덕분에 이, 이것 때문에 뭐다 오류나 아, 편견이나 오류로 가득 차 있는 이 과, 이야기들은 이 뭐다 사실, 아까 말했던 그 데이터가 되겠죠. 이 날 것의 데이터, 즉 과학적인 데이터와 부딪히게 될 것이고, 그리고 누가 이길까요? 결국에는 결국에는 당연히 물러나는 게 누구예요? 지금 역사의 안쪽으로 물러나는 건 당연히 지금 누구예요? 이 이야기들이 물러난다고 했으니까 승리자는 누가 되겠어요? 당연히 반대되는 과학적인 방식 내지는 과학이 이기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문장 내에서의 정답은, 아, 보기에서의 정답은 바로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이야기와 맞서 싸운 그 싸움에서의 승리자인 과학이라는 제목의 소재의 글이 되겠습니다. 되겠죠? 어, 과제는 여기 밑줄 친 요 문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원래는 선생님이 지난 시간 과제를 낼 때는 이 문, 과제 문장 자체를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줬었는데, 어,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구조 분석 같은 것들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을 색깔 있는 걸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번 주간에 오늘 선생님이 수업, 수업을 하는 이 과제에서는 밑줄 친 문장을 여러분들이 과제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이십이 강의 이 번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면에서의 공기로의 열 전도에 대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 문장의, 아, 이 문장 이후에 이어지는 순서를 말하는, 순서를 찾아보라라는 문장이네요. As the sun rises in the morning, 아침에 태양이 뜨면서 sunlight, 태양빛은 warms, 따뜻하게 한대요. 어디를? ground, 땅을요. 그리고 the ground, 그 땅은 warms the air, 공기를 따뜻하게 합니다. 자, in contact with, 뭐뭐랑 접촉하는 이란 말이죠. It, 그것과 접촉하는 공기를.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바로 땅이 되겠죠. 땅, 지면. By conduction, conduction이 바로 전도라는 뜻이죠. 열, 온도, 열기와 열기가 서로 물체들끼리 서로 옮겨가는 현상 전도라고 하죠. 자, A번 문장을 한번 보고서 A번 문장 앞에 어떤 내용이 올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Given 다음에 명사를 쓰면은요, given 다음에 뭐 that 더하기 뭐 주어 동사를 써도 되고 또는 단순하게 명사를 써도 됩니다. 전부 다 뭐뭇을 고려해 볼 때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는 뒤에 문장이 안 나와 있어요. 여기까지 봤었을 때. 그래서 그것들의 무작위적인 움직임을 고려해 볼 때에 여기서 말하는 그것들은 이걸 말하죠. 일부 공기 분자들을 말하죠. 일부 공기의 분자들은 will cross, 건너갈 것이다. 뭐를? 이러한 경계선을. 자, 이 에이번 문장이 나오려면은 this라는 이 지시 형용사를 지시 형용사가 가리키는 말이 앞에 나와야 되겠죠? 이 여기서 경계선과 관련된 이야기는 등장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A, C, B, A가 가장 먼저 오는 유일한 보기인 A, C, B는 답이 될 수 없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혹시나 모르니까 이제 이 문장 다음에 어떤 내용이 이어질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내용 볼까요? The hot molecules below, 아래쪽에 있는 이 뜨거운 분자는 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뜨거운 분자는. 자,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색깔 있는 걸 색깔 펜으로 조금 분필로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아래쪽에 있는 뜨거운 분자는 bring, 어, 가져다 준다라는 거죠. Greater kinetic energy, 더 큰 운동 에너지를 어디로? To the cooler air, 더, 시, 더 차가운 공기 쪽으로 가져다 준다. 아래쪽인, 아래쪽이 뜨겁더라면 상대적으로 위쪽은 차갑게 되겠죠. 그래서 쌤이 봤었을 때는 지금 여기서 말하는 이야기는 이 아래쪽, 이걸 이제 이 부분을 지면이라고 봤었을 때에 이 지면과 가까운 아래쪽에 있는 이 공기를 자, 상대적으로 뜨거운 걸 의미하는 이 빨간색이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the cool molecules above, 위쪽에 있는 그 차가운 분자들. 그러니까 지금 여기 이게 지면이에요. 지금 이게 지면이고 그 다음에 바로 위쪽이 가까운 아래쪽에 있는 이 지면보다는 위쪽이지만 공기를 뭔가 나눴었을 때, 아까 전에 경계선이라고 말했던 거 보니까 나눴었을 때 아래쪽은 이 딱 뜨거운 공기가 되겠고 이 위쪽은 상대적으로 차가운 공기가 되겠습니다. 음. 자, 여기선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봤었을 때 이 뜨거운 분자의 아래쪽에 있는 뜨거운 분자는 큰 운동 에너지를 차가운 공기 쪽으로 가져간다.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이 뜨거운 분자들이 뭐 한다는 이야기예요? 이쪽으로 옮겨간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됐죠? 그럼 상대적으로 여기는 에너지가 채워져 있고 여기는 에너지가 빠져나가게 되겠죠. 맞죠? 이게 없어져 버리고 여기에 뜨거운 공기가 생겨버리면, 뜨거운 원자, 아, 분자가 생겨나게 되면, 맞죠? 그럼 여기 공백이 생기겠죠? 이렇게 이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뒤에 볼까요? 이 차가운 이 분, 아래쪽에, 아, 위쪽에 있었던 이 차가운 분자들은 bring a deficit, deficit란 표현 자체가 바로 결핍이란 뜻이죠. 결핍, 부족함. 결핍을 가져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Of energy, 에너지의 결핍을 누구한테 가져다 주게 됩니까? To the Hot surface air, 뜨거운 표면의 공기. 아까 말했던 이 뜨거운 공기, 아래쪽에 있는 이 뜨거운 공기가 이쪽으로 가면서 이 분자가, 뜨거운 분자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이쪽은 상대적으로 에너지가 채워지지만 이쪽은 반대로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결과를 낳는다. 바로 이런 그림이 바로 이 A번에서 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단 A번 그렇게 보면 되겠고요. 일단 에너지가 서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볼까요? 자, B번 보겠습니다. 하지만 했어. 하지만. 자, 하지만이라는 말이 나왔다라는 이야기는, 이야기는 이 글 앞에 이 뒤에 나오는 내용과 서로 상반되는 내용이 앞서서 나왔다라는 이야기죠. On the windless day, 이 바람이 없는 날에 this form of heat exchange, 뭐가 나옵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형태의 열 교환이라고 했어요. 열 교환. 앞서서 봤던 이게 열 교환이 되겠죠, 여러분들. 열 교환. 이게 B번 자체가 물론 뭐 아직까지 C번 읽지 않았기 때문에 C번에서도 열이 서로 교환되는 이야기가 나오면은 물론 그 뒤에 갈 수 있겠지만은 우선은 앞서서 봤었던 이 차, 뜨거운 분자가 차가운 쪽으로 가고 차가운 공기가 그 상대적으로 이 분자를 받아서 뜨거워지게 되고 여기서는 열기가 에너지가 부족하게 되는 이런 열 교환의 형태에 대한 이야기가 우선은 A번에서 나왔습니다. 자, 한번 가볼까요? 자, 이러한 열 교환의 형태는 is slow, 느립니다. and 그리고 substantial, 상당한 온도의 차이는 보통 존재하게 됩니다. 바로 땅 위쪽에서. This explains, 이것은 설명해 주기를 왜 runners on a clear windless summer afternoon, 왜 이 맑고 바람이 없는 여름의 오후에 달리기를 하는 사람이 어, 경험할지도 모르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설명해 준다. 뭐를? Air temperatures, 공기의 온도예요. 어떤 공기? Over fifty Celsius degree, 섭씨 오십 도가 넘는, 화씨로는 백이십이 도인데 그런 온도를 그들의 발 쪽에서 느끼게 되는지를 설명해 주고요. 그리고 또 뭐 불과 어, thirty-two Celsius degree, 섭씨 삼십이 도, 이제 화씨로는 ninety Fahrenheit, 화씨로는 구십 도 정도 되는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를 허리춤에서, 허리 쪽에서 경험하게 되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자, 일단은 B번 같은 경우에는 이 누구 뒤에 갈 수 있겠다 여러분들? 일단은 A번보다는 뒤에 갈 수 있겠다라는 게 성립이 됐고요. 자, C번 읽어봐야지 정확한 순서를 알 수 있겠죠. However, 하지만 또 however 나왔네요. 이렇게 연결사가 나란히 however 나오는 경우에는 우리 친구들이 공부를 할 때 어떤 걸로 인해서 상대적인 이야기가 나오는지를 봐야 되겠죠. 하지만 공기는 such a poor heat conductor that 했습니다. 이렇게 such랑 that이랑 이렇게 해놨죠, 여러분들. 이렇게 여러분들 such a 형용사 내지는 어, 형용사 내지가 아니죠. such a 또는 an 형용사 더하기 명사 하면은 꽤나 뭐뭐한 명사 이렇게 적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뒤에 만약에 여기 뒤에 이렇게 that 더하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이때 이 that은 그래서 그 결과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냥 이대로 쭉 연달아서 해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공기라는 것은 꽤나 형편없는 열 전도체, 열을 전달하는 그런 도구라서 그 결과 this process, 이러한 과정은, 이러한 과정, 뭔지 모르겠지만 이러한 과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은 오직 take place, 벌어지게 됩니다. Within a few centimeters of the ground, 땅에 불과 몇 센티미터 이내에서 벌어지게 된다. 자, 이러한 일이 뭘까 하니까 as the sun rises higher in the sky, 하늘에 태양이 더 높이 떠오르면서 떠, 떠오름에 따라 the air in contact with the ground, 땅과 접촉하고 있는 이 공기는 becomes even warmer, 훨씬 더 따뜻해진다. And 그리고 there exists a thermal boundary, 뭐다? 열의 경계선이라는 것이 존재하게 된다. 아까 전에 우리 존, 경계선에 관련된 이야기 봤었죠? 어디서? This boundary 보입니까? 아, 그러면 이 에이번에 대한 이야기가 누구 뒤에 가는 거구나. 이 문장 뒤에 가는 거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경계선에 대한 이야기가 비번에서 언급이 안 됐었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순서가 정해졌네요. 맞죠? 이 비번 같은 경우에는 누구 뒤에 가는 거였고 얘 뒤에 가는 거였고 열기가 교환되는 과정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글에서 등장했던 후반부에 등장했던 이 경계선이 생기게 된다라는 말 뒤에 뭐가 존재할 수 있다? 이러한 경계선을 이, 이러한 경계선에 이 일부 공기의 분자들이 뭐다? 이러한 경계선을 왔다 갔다 넘어갈 수 있다라는 말 나오게. 그러니까 순서적으로는 C, A, B 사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마저 읽어볼까요? 그리고 열의 경계선이 존재하게 되는데 이 열의 경계선은 뭐냐니까 separate A from B 구조가 되겠네요. A와 B를 분리하다라는 표현인데 아이엔지 붙어서 이 경계선이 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십이 강 내에서 주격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된 개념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근데 선생님이 그 부분에 해당하는 파트를 다가오는 토요일 또는 일요일 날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줄 테니까 해당 영상을 혹시 이런 구조가 약하다는 친구들은 잘 봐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경계선이 뭐냐니까 the hot surface air from 어, 어, hot surface air, 뜨거운 표면의 공기와 the slightly cooler air above, 상대적으로 위쪽 편에 있는 상대적으로 더 차가운 그런 공기를 separate A from B, 서로 서로 분리시켜주는 그런 열의 경계선을 경계선이 존재하게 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순서적으로는 C, A, B가 되겠습니다. 지면에서의 공기로의 열 전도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됐죠? 이렇게 순서적으로 봤으면 보면 되겠고요. 자, 이 다음 이어서 이십이 강의 삼 번 지문으로 마찬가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